다음 달 설계를 완료하고 팔월 달에 착공.
지난 유월 삼십일 하버파크 호텔, 김홍섭 인천 중구청장과 유정복 인천시장을 비롯해 인천시의회 등 관계자들이 모인 가운데 인천 계양창조도시 사업 계획에 대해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합생활사업 그리고 월미 해양 복합 이렇게 조사를
인천 계양창조도시 재생사업은 계양 역사를 테마로 한 새로운 개념의 도시 재생사업으로서 근대 교육자산과 사회 문화적 스토리를 활용한 역사 테마마을과 함께 최초 짜장면과 쫄면 발상지 등 음식 문화를 연계한 누들 플랫폼이 조성됩니다.
십삼만 구천 평방미터, 팔부두 십삼만 구천 평방미터도 사만 사천 평방미터는.
이날 보고회가 끝난 후 참석자들은 내항 팔 부두 현장으로 이동해 내항 일, 팔 부두 재개발 사업 현황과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창조경제의 중심 기능으로 리모델링되는 상상 플랫폼과 관문 매립지, 월미 해양 복합 문화단지를 조성하게 될 현장과 함께 이민사 박물관을 살펴봤습니다.
컨테이너를 안에다 집어넣어서 일 층을 상업시설 위주로 비용을 뽑고 계속적으로 협의를 해서 재정 지원이 끝난 다음에는 자동적으로.
관계자들은 항만과 철도 역세권, 근대역사 문화자산과 종합적으로 연계된 전국 최초의 창조 관광 융합형 재생사업을 위해 공동 협력하기로 상생 방안을 모색해 나갈 방침입니다.
해양에 관련된 시설을 이걸 빨리 뭐 구억에서 오십 대 오십으로 해서 해서 이거를 빨리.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